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EQ 교실 18강 메타버스 상에서 명상과 회상하고 묵상하는 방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메타버스는 무한한 우주에서 행하는 행동과 상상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몸으로 행동하는 속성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서만 작용하지만, 마음으로 생각하고 뇌로 판단하여 상상하고 행동하는 명상과 회상, 그리고 묵상의 속성은 메타버스로 행하고 상상하는 이미지의 세계까지 넓혀 갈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세계는 5G와 위성 네트워킹 기술을 연계하여 메타버스 공간으로 확장 서비스할 수가 있습니다. 명상과 회상은 내가 기억한 사실을 마음속으로 가져와서 몸으로 행하는 행동과 연결합니다. 과거에 체험한 사실을 회상하고 체험한 사실을 과거와 현재, 미래로 연결하여 발생 가능한 상황을 상상하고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 뇌 속에 저장하면서 명상합니다. 명상하고 회상한 좋은 이미지를 현실 속에서 보고 느끼며 즐길 수 있도록 끌어오기 위해서 묵상을 합니다. 상상한 좋은 이미지를 현실 세계와 연결하여 메타버스 상에서 묵상하고 실현시킬 수 있는 독자의 체험 이슈를 전문가의 도움으로 콘텐츠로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논리적인 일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창조 섭리를 깨닫고 메타버스 상에서 EQ 역량을 동원하여 휴먼 요인 중심으로 행동하면 제약된 시간과 공간 안에서 EQ 아바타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묵상은 회상하고 명상한 좋은 이미지를 현실 세계와 연결한 행동으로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면서 묵상하면 그 결실이 예수님의 사랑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 하나님 형상을 바라보면 창조 섭리를 깨닫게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지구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부여받는 권리이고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메타버스로 상상하는 가상세계에서는 증강현실을 추구할 수 있으며 생활기록의 저장과 거울 세계를 활용하여 삶 속에서 재현시킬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로 상상한 우주 질서를 거울 앞에서 현실로 비춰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휴먼 요인 중심의 행동 속성으로 판단하고 계획한 인생과 삶의 과제를 천부적인 능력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묵상을 하게 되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그리고 퍼지집합과 같은 인공지능의 수학 논리를 적용하여 정한 시간과 공간 안에서 EQ 아바타와 같은 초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EQ 아바타의 초능력 발휘할 수가 있고, 또 그 초능력은 메타버스로 활동하는 EQ 아바타의 행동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EQ 아바타는 메타버스를 드나들면서 몸과 마음의 일체화 행동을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위상 공간은 열린 근방의 집합으로 구성합니다. 열린 근방 안에는 건강의 여러 가지 원인과 증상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이러한 요소들을 연계한 위상공간의 수학 논리를 전개하여 예방하고 회복하면서 장애 증상으로 끌고 가는 상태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위상 공간에서는 원인과 증상들이 수렴하는 clustering 속성을 파악하여 상태 변환의 속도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열린 근방의 속성을 가진 clustering의 수학 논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됩니다. 이상입니다.